촬영 눌렀습니다. 조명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한 6개 조명을 켰네요. 요거 배터리로 운영되지? 아, 배터리 말고 일반 배터리로 운영이 되니까 얘까지 요렇게 굉장히 밝아졌네. 오케이. 안녕하세요, 우티쇼트의 우찌입니다. 오늘 굉장히 다양한 조명과 함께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시작을 한 이유는 로케이션 조명을 사용하는 이유에 대해서 공유를 하면 재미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명들을 다 가지고 와서 촬영을 눌렀습니다. 저는 요즘에 여기 있는 현대포토닉스에 나온 라임라이트 i6라는 모델입니다. 여기 뒤에도 이렇게 똑같은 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현대포토닉스 본사가 대구더라고요. 그래서 연락이 좀 돼가지고 이 두 대와 소프트박스 두 개를 약 3달 동안 무상으로 대여를 받았습니다. 대여를 받으면서의 조건은 조명에 대한 리뷰 한 건이고요. 지금 만드는 영상은 사진 생활을 하시는 분들에게 이 정보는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제작을 하는 거고요. 협찬과는 무관합니다. 그래서 다른 브랜드의 조명들도 다 함께 가지고 와봤어요. 카메라에 마운트 해가지고 사용하는 스피드라이트 픽셀 거고요. 요 뒤에도 지속광으로 되고 있지만 로토라이트 겁니다. 얘는 지속광도 되고 순간광도 되는 조명이에요. 요거 하나에 약 50만원짜리인데 요것도 리뷰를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앞에는 지속광들, 얘도 지속광, 지속광, 무선으로 동작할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가 요즘에 현대포토닉스에서 이 i6 조명을 빌리고 와가지고 야외에서 굉장히 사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물론 리뷰를 만들기 위해서 많이 사용해보는 것도 있겠지만 와, 다시 한번 느끼게 되더라고요. 아, 조명이 이런 매력이 있겠구나. 그리고 사진 생활을 하시는 분들에게 조명을 모르진 않겠지만 이 정보를 알려드리면 재미를 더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조명을 사용하는 로케이션 조명을 사용하면 좋은 사용하는 이유 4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개가 짖네요. 우찌. 첫 번째는 내 사진 생활에 재미를 찾게 해줍니다. 저는 원래부터는 사진을 시작을 했지만 취미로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영상에 조금 더 치우쳐져서 생활을 한 것은 사실입니다. 근데 이 로케이션 조명을 대여를 해가지고 밖으로 나가서 사용을 해보니까 사진이 굉장히 재밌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적으로 사진에 관심을 갖게 되면 crop body냐 풀 프레임이냐 먼저 논하게 될 거예요. 그 다음은 렌즈겠죠. 조리개가 1.4, 1.2, 1.8, 2.8 그리고 망원이냐 아니냐, 망원은 200mm까지 당길 수 있냐, 400mm, 600mm까지 당길 수 있냐, 익스텐션 이용해서 뭐 2배로 늘리냐. 거기서 조금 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앞에 필터나 이런 것들 조금 공부하시다가 조명 이렇게 넘어오실 거예요. 저도 조명을 사용을 해봤습니다. 이 픽셀스트로보 이거에 대한 리뷰를 했었는데 그때 당시 많은 분들이 욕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빛도 모르면서 이런 리뷰를 하냐. 그래서 제가 죄송합니다, 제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다음에 제대로 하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도 잘 아는 건 아니지만 조금 더 깊게 들어가고 싶어서 조명도 이렇게 간 크게 두 개를 대여를 받은 거고, 여러분들도 사진을 찍고 일반적으로 포토샵이나 심도에 관심을 가졌다면 조명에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세요. 조명을 왼쪽으로 두고 위로 두고 아래로 두고 멀리서 두고 가까이 두고 이렇게 하다 보면 아, 사진이 또 이런 매력이 있구나 라는 재미를 더하게 됩니다. 사진을 처음 시작한 것처럼 재미를 찾았기 때문에 꼭 조명을 한번 사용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큰 조명도 좋지만 작은 조명부터 시작을 해봐도 나쁘지 않겠죠.
하나, 둘, 셋. 다시. 다시. 이렇게 찍으면 되겠다. 자, 조금만 더 붙고. 됐어요? 자, 하나, 둘, 셋. 자, 와이드하게 찍어볼게. 하나, 둘. 모자가.
우찌. 그리고 두 번째는 상업적인 퀄리티가 나온다입니다. 애매할 수 있지만 무조건 조명을 사용해야지만 상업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다는 얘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인물 사진들 보면 유튜브나 프로 사진 작가분들 보면 거의 대부분은 조명이 사용이 됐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퀄리티를 내지 못하죠. 왜냐면 조명이 없기 때문에. 조명을 사용하고 나니까 진짜 그런 작가분들처럼 구도를 잘 잡거나 연출을 잘 하는 건 아니지만 거기에 맞는 퀄리티의 사진이 나오고, 조명을 사용하고 나니까 보정이 굉장히 잘 먹히더라고요. 특히 피부 보정할 때 조명을 받아가지고 맨들맨들 하다 보니까 약간만 손을 줘도 굉장히 뽀샤시하게 퀄리티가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사진 한 장 보정하는데 저는 한 15분, 20분 보내긴 합니다. 보정할 사진이 40, 50장이면 몇 시간씩 보정에 매달리고 있죠. 근데 재밌습니다. 그 정도로 잘 먹히기 때문에 사용해보시면 이 말을 이해하실 거예요. 아, 상업적인 퀄리티가 나온다는 말이, 보정이 잘 먹힌다는 말이 이런 말이구나 라는 공감을 하게 되실 겁니다.
찍어볼게. 자, 더 아직 못 가렸어. 가렸다. 오케이. 하나, 둘.
Without no fears. This one's for you and you and you.
세 번째, 빛을 어느 정도 컨트롤을 할 수 있다입니다. 실내에서 사진을 찍을 때 어두우니까 조리개 밝게 해서 아웃 포커싱 내가지고 사진 찍죠. 야외에서 사진 몇 번 찍어 보신 분들은 해가 뜰 때 빛이 대각선으로 내려오는 그 시간, 그리고 해가 질 때 대각선으로 내려오는 시간에 얘가 만약에 빛이라면 대각선으로 했으면 얼굴이 직접적으로 이렇게 빛이 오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럽게 표현이 잘 됩니다. 요렇게 해가 질 때 뜰 때 표현을 하게 되면. 근데 한 12시에서 3시쯤 보면 요렇게 위에 있어요. 그렇게 되면 눈 밑에 코 밑에가 그림자가 드리우면서 사진이 좀 이상해지고 굉장히 밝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찡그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인물 사진을 찍을 때는 그늘에서 촬영을 하거나 12시에서 한 2시, 3시는 좀 피하는 편입니다. 근데 조명을 사용하게 되면 비교적 어두웠던 내 얼굴에 예를 들어 아침에 해가 뜰 때, 해가 질 때 높이에 조명을 세팅해서 어느 정도 빛을 컨트롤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시간의 제약을 조금 덜 받게 되고 장소의 제약을 조금 덜 받게 된다는 장점이 있더라고요. 물론 이 조명을 하나 사용한다 그래서 두 개를 사용한다 그래서 태양과 맞바꿀 수는 없습니다. 어느 정도 빛을 컨트롤 할 수 있기 때문에 조명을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냥 놀러가 사진 찍겠다 상관없습니다. 근데 내가 사진 작가라면 오늘 촬영을 다 해야 된다면 무조건 아침과 해질녘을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아침과 해질녘 말고 대낮에 조명을 줘서 촬영하는 느낌도 다를 수 있으니까 이런 조명을 사용하는 것 같더라고요. 점점 조명을 한번 사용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드시죠? 재밌습니다. 네 번째는 사진에 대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하게 되고 지식이 늘어난다고 해야 될까요? 많이 사용을 해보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알 것 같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위에서 쐈을 때, 하나만 쐈을 때, 그리고 위에서 아래로 두 개를 쐈을 때, 완전 옆에서 그리고 위에서 쏘는 방향에 따라서 사진이 달라지고, 여기도 소프트박스가 지금은 사각형인데 16각이 있고 뭐 6각이 있고 아주 다양해요. 그런 거에 따라서 빛에 나가는 방향이나 번지르르함이 다 다릅니다. 소프트박스에 천을 한 개 끼우고 두 개 끼우고도 사용을 해봤고, 실내에서 사용을 해봤고 야외에서 사용을 해봤고, 사용을 많이 해보니까 아, 이럴 때는 요렇게 세팅하는 게 좀 좋겠구나 하면서 사진에 대한 공부를 조금 더 깊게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네 가지의 이유로 내가 조명을 사용한다. 조금 말을 바꾸면 조명을 사용하는 장점이라고 표현을 해도 되겠죠.
우찌.
이렇게 해서 제가 로케이션 조명을 사용하는 이유 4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거는 맛보기고요. 조명에 대해서는 얘기할 게 많습니다. 광량에 대해서도 있고 소프트 박스에 대해서도 있고 그에 따른 액세서리에 대해서도 있고 조명을 한 개 쓰냐 두 개 쓰냐 세 개 쓰냐 네 개 쓰냐에도 다 다릅니다. 그거는 제가 기회가 되는 대로 하나하나씩 제작을 다 해보도록 하고요. 사진을 좋아하지만 약간은 사진 권태기가 오셨던 분들은 너무 비싼 조명이 아니더라도 내 기준에서 적정 금액을 정해서 이런 스피드라이트 하나 사용해보는 것도 내 식은 마음에 다시 불을 활활 태워줄 계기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제작하게 됐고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영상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잘 주무시고 다음 날도 행복하게 시작하시기를 우찌가 응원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십시오.
이거는 포즈 하나 둘. 오, 좋아. 아, 머리가 살짝 너무 바람이. 네. 해가 저기, 그리고 인물 쪽에 조명 해가지고 촬영.